예의라고 생각합니다. 또 아울러서 저희는 박수를 가장 많이 치신 분들, 또 가장 응원을 많이 해주신 분들한테 쏘겠습니다.
자, 저희 그 동호회 회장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저기 보이시죠? 여기 선물 보이시죠? 저 사실은 전세 사는데 사골세로 옮겼습니다. 아니 이거 장만원이라 어쩔 수 없는 거 아닙니까? 우리 또 K뮤직의 또 우리 회원님들이 그동안 또 이 더운데도 불구하고 열심히 오늘의 5주년 기념 페스티벌에 이렇게 참여해 주시는데 제가 가지고 무슨 전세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내 나이 벌써 내일 모레만 80인데 그러니까 예? 써야 내 거지 안 쓰면 새끼들이 다 가져가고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다음에는 월세 보증금 이제 100만 원 남았습니다. 100만 원 투자하겠습니다. 아셨죠? 뭐 보잘것없는 많이 드세요. 예, 고맙습니다.
켜진 거야?
본원 팀.
아니잖아.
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안녕하세요. 예. 오. 제가 또 개별적으로 이따 또 다 인사를 드릴 거예요. 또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자, 이쪽은 또, 이쪽도 마찬가지죠. 네, 석바위 본원 팀들이죠. 자, 잘생겼네. 오유. 잘생겼어. 오유. 친구님들이 너무 잘생겼네. 자, 이쪽도 석바위 본원 우리 회원들입니다. 자, 박수 한번 주시죠. 예.
근데 왜 저는 소개 안 해요?
아, 잠깐만요. 이러세요. 이러세요.
소개를 안 하면 안 되지요. 안녕하세요. 저 누군지 아시죠? 네. 몰라요? 저는요, 쪽집게 무당이 아니고 줌마예요. <laughs> 우리 이렇게 여기까지 오셔서 이렇게 너무 행복하고요. 우리 주안 또 분원도 여기 오셔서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시고 다음에는 정말 하나가 되어서 더 많은 분들이 모여서 정말 재밌고 즐겁고 노후는 즐겁고 재밌게 어디에서? K뮤직에서. K뮤직에서. 자, 우리 또 주안 분원은 분원에서 충실히 열심히 하시다가 또 석바위는 석바위 팀들이 또 열심히 여기서 오셔서 열심히 하시고 하나가 되어서 또 모임 장소에는 적극적으로 참여도 해서 정말 재밌고 즐겁게 인생 노후를 즐겁게 사는 것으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가만있어 봐. 여기 또 안 보이네. 여기 주방 식구들이 많네. 사람이 많다 보니까 우리 여기 주방장을 비롯하여, 여기 좀 비춰보세요. 우와, 여기 잘생긴 또 미남, 미녀 다 모이셨네. 여기 불량장이 아니니까, 눈 맞추지 마세요. 네, 우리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어이, 그림이 최고예요, 진짜. 그렇지만, 자, 저희 K뮤직 본원의 왕형 개봉동 서울에서 오신 분이죠. 정성규님 나오세요. 네. 나오세요. 그리고 저희 가장 먼 데서 오신 분, KTX를 타고 오시는 분, 익산의 정성규님 나오세요. 김종수님 나오세요. 네, 이 나오세요. 이 나오세요. 이 나오세요.
했어요. 근데 마침 여기를 만나서 일로 왔습니다. 여기 떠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헤매지 마시고 이제 딱 오시면 여기서 그냥 다 주세요.
네. 다음은 또 저희 여기 우리 양일영 선생님 잠깐만 앞에 나오세요. 양일영 선생님은 저기 평생을 교직에 계셨어요. 선생님으로 이렇게 물려나는데 제가 또 집에서 물론 뭐 합니까? 선생님 또 하세요. 그래서 돌아가실 때까지 K뮤직에서 선생님 하세요. 그래서 모셨는데 아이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인사 한번 하시죠.
네, 김 회장님, 김 선생님 5년 됐다고요? 네, 축하드리고 앞으로 계속해서 K뮤직 활동 왕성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 예, 이 자리를 빌어서 처음 이렇게 뵙는데 이제 뭐 이렇게 얼굴 뵈니까 다들 너무 멋있고 대단하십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자, 아니. 자, 선생님, 우리 선생님 계시고, 자, 나도 소개해야 될 거예요. 저도. 자, 저는요, 저 잘 찍어주세요. 여기 찍어요, 여기. 딴 데 찍지 말고 저 왜 찍어? 내가 소개하는데. 저는 인천드럼동호회 K뮤직의 송도에 살고 있습니다. 송도에. 김동천이라고 합니다. 동회장입니다.
축하하는 건배제의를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K뮤직의 번성한 발전을 위하여!
예. 저는요, 나이 먹는, 네, 알았습니다. 자, <laughs> 2022년 8월 1일, 21일, 아, 21일, 네, 21일 일요일 오후 2시 좋은 날 K뮤직 인천 드럼동호회 5주년 기념 페스티벌 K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커팅해주세요.